DS2BW, DS1MFC.
네, DS MFC DSBW. 제 신호, 뭐, 잘 들어갑니까?
아이고, 59 들어오네. 아까 그 중계기에서 9030 얘기한 거죠? 나 그게 뭔 뜻인가 했네. 예, 신호 잘 들어와요. 왜 이제 지금 개통하신 거예요, 오바?
예.
아니, 뭘 그래. 대답만 이해하고 말어. <laughs> 좀 말 좀 길게 해봐.
잠깐만, 잠깐만, 내가 지금 여기 주택이 안 좋아가지고, 잠시만요.
예, 신호 잘 들어가죠, 오바?
예, 잘 들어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잠깐, 간식 좀 먹었어요. 간식 올라와가지고. 과자하고 물 한 모금 먹는다고. 근데 좀 왜 이렇게 이제 도착하신 거예요, 오바?
오다가, 안테나를 그래서 안 실은 거예요. 그래서, 집에 실어가지고 다시 돌려가지고, 산에 올라오다가, 다시 또 집에 가서 안테나 가져왔어요. 한 10분 정도 이렇게 지연이 됐네. 신호 좋습니까? DS MFC, 유명산, 여기 DSBW 유명산입니다.
아, 그 뭘 안 가져왔다고요? 안테나를 안 가져왔다고요, 오바?
예, 안테나를, 하나, 배낭 메고서 딱 오는 과정에 딱 보니까 뭐가 허전하더라고. 그래서 보니까 안테나를 안 가져왔어요. 그리고 집에 갔다가 안테나를 가지고 다시 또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오늘 날씨 상당히 좋네요. 시원하고, 가을 같은 그런 날씨입니다. DS MFC, 유명산, 여기 DSBW.
아, 예, DS2BW, DS1MFC 유명산 정상입니다. 아이, 그래도 신호 잘 들어와서 좋네. 아이, 나 또 여기 안 터지면 어쩌나 싶어가지고. 근데 전쟁터 갈 때 총 안 가지고 갈 분이시네. <laughs> 안테나를 안 챙기면 어떡해요. 나도 오늘 이거 저 portable 야기 안 가져왔으면 여기 올라오지도 못해. 그 EME용 루프 스택으로 한다고. 그거 짊어지고 못 올라오죠, 등산으로는. 아까 처음에 중계기를 <clears throat> 이렇게 루프 했는데 안 먹더라고. 그래서 오늘도 허탕인가 했는데 위치를 좀 옮기고 방향 잡으니까 잘 터지는 것 같습니다. DS2BW, DS1MFC.
예, DS1MFC, DSBW. 거기하고 여기는 뭐, 막힘이 없다 보니까는 거기 한 61km 되거든요? 직선거리? 아, 61km니까는 뭐, 그냥, 걱정 없이 잘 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거기 안테나 어떤 거 뭐 지금 스택으로 하는 건 아니고, 그 뭐 실소자로 하는 건지 아니면 예비로 하는지 모르겠네요. DS1MFC 유명한 원미산입니다.
지금 신호 들어가죠?
예, 신호 잘 들어옵니다.
아, 내가 좀 늦게 잡았는데, 아까 얘기했잖아. 루프였으면은 못 가져온다고. 차에 있는데 그걸 어떻게 가져와요? 등산을 해야 되는데. 그 스택인데. 길이가 그게 한, 저기, 2m예요. 2m. 2m짜리, 스택인데 그걸 어떻게 짊어지고 와. 그래서 오늘 그냥 운 좋게 그냥 그 차 안에 13소, 12소자, 저번에 그 가야산에서 이렇게 하던 거, 그 야기를 같이 있었어요. 그게 없었으면 오늘 교신 힘들었지. DS2BW, DS1MFC 유명산.
예, DS1MFC 유명산 DS2W. 여기 원미산입니다. 예. 아까 그 뭐, 루프는 예비라 좀 길어가지고 좀 힘들었던 것 같고. 예, 거기 지금, 한 850고지 되죠? 850고지니까는 지금 거기는, 바람이 아주 시원하게 잘 들릴 것 같은데, 아, 들어올 것 같은데. 오늘 또, 뭐, 날씨가 좀 많이 더우면은 좀 상당히 좀 고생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막상 딱 올라오니까 시원하고 아주 DS MFC 유명산, 여기는 DSBW 원미산입니다.
예, DS2BW 원미산, 부천 원미산, 여기 DS1 MFC, 양평이죠, 양평. 유명산 정상입니다. 여기 한 859지 되죠. 정상에 패러글라이딩하고 ATV, 그 사륜 오토바이 있잖아요. 그거 한다고 그 사유지 쪽이 두 군데 나눠져 가지고, 차로 올 수 있는 입구가 두 개인데, 그 두 군데 다 이렇게 막아놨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한 20년 됐다고 하던데. 옛날에 여기 2m DX 많이 하던 장소인데, 그래서 그 이후에 그래서 신호가 안 들렸나 봐요. 유명산이. 막아놔 가지고. 예, 그렇죠. 그래서 뭐든지 이 사전 준비도 중요하지만, 정보도 중요해. 그래서 인터넷에서 뒤져보고 그런 것 좀 이렇게 검색을 해보고 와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laughs> 이런 오늘 같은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뭐 7부까지 올라왔으니까 차로 그래도 등산으로 이렇게 해서 올 수가 있었죠. 여기 네, 지금 정상인데 이 정상 햇빛이 있는데 못 나가요. 하도 더워서. 그래서 정상이지만 옆에 그나마 나무가 있어 가지고 그늘에서 그늘 쪽에 안테나 설치해 가지고 교신을 하고 있습니다. 정상인데 그늘이 없었으면 아마 힘들었을 거예요. DS2BW, DS1MFC 유명산 정상.
예, DS MFC, DSBW. 아, 내가 볼륨 좀 줄여놔가지고, 이게, 동영상 찍는데 지금 소리가 적게 들리는 것 같은데. 예, 지금 잠시 교신 멈추고, 뭐 SSTV 한번 해볼까요? SSTV?
아, 이건 진짜 뭐 이렇게 안 맞는지 몰라. 이 정도 RS면 SSTV 충분히 되고도 남는데, 아, 스마트폰 배터리 방전이잖아.
아, 내가 그런 걸 미리 잘 체크를 해야지. 거기까지 가가지고 또 테스트를 잘 제대로 못하고 있잖아요. 수신만 할 수 없나요?
아니, 그냥 아까 입구에서 7%인데 지금 1%도 안 남았어요. 아이씨, 나도 아쉽네, 많이. <laughs> 그러니까 뭐가 이렇게 잘 안 돼, 안 맞아. 뭐가 하나 터지면은 뭐가 안 되고. <laughs> 그러니까 그냥 오늘은 교신대 이게 잘 되는 걸로 만족해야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 나도 이거 올라오면서 못내 그게 생각이 들어가지고 오늘은 뭐 1.2기가 이렇게 했고, 오늘 여기 보니까 내가 이게 아까 얘기했잖아. 이 답사 온 게, 답사도 반 의미가 있는 게, 이쪽이 그 동쪽으로는 아예 뻥 뚫렸거든요. 그 BW 정보 준 것처럼. 10기가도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여기서. 10기가 나중에 되면, 이제 다 되면, 여기로 이제 로컬에서 한번 시험을 하고 되면은, 여기로 오는, 이제 두 번째로 와서 하면 바로 터질 것 같아. 앞에 뻥 뚫렸어, 그냥. 이쪽이, 동쪽으로는. 아주 시원하게. 이런 거 사진 찍어서 보내줘야 되는데, 미치겠네, 진짜. 아이씨. DS2 BW DS1MFC.
어, 그러는 거는 뒤에서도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아, 그러니까 그 직생이 지금 미리 미리 챙기고 했어야지. 그 자동차 운행할 때는 항상 포터블, 아니, 휴대폰 같은 경우는 충전을 항상 꽂아놔야지 그 되는 거지. 아, 항상 그 모든 거는 어디 뭐 멀리 간다 하면은 빠진 게 있는지 없는지 가기 전에 점검 한번 하고, 특히나 이 휴대폰 같은 경우 요즘은 이제 그 터지잖아요. 배터리 이런 걸 항상 챙겨야지. 아, 상당히 아쉽습니다. 한쪽으로는 좀, MFC SSTV를 못해가지고, 또한 거기 동영상도 그 촬영 못하잖아요, 지금. 아, 원망스러운 따름입니다. 아, 예. 아, 뭐, 내일 그 점프 때, 그 10기가 건 다이오드 내일 그 가져갈 거예요. 그러니까는, 내일 가져갈 테니까 그 테스트를 뭐 할 수 있으면은 뭐 좋겠지만은, 혹시 뭐, 가지고 와서 뭔가 좀 할 수 있으면은 좋겠는데, 그 어제 그 박스 들어왔습니다. 그 박스가 어제 택배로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교신 끝나면은 집에 가가지고, 그 건 다이오드하고 박스에 그 들어갈 거 구멍 좀 뚫고, 아, 그렇게 해서 내일 점프 또 갈 거예요. 내가 그 건 다이오드 할 수 있는 그 방법 없죠? 저기,
<clears throat> 예, 수신했고, 예, 알았어요. 한번 생각해 해보죠. 박스는, 내 지금 신호 나한테 잡음 없어요, 봐?
예, 지금 신호가 좀 안 좋아요. 그거 무리한 거 풀어졌어요?
배터리인 것 같아. 나 배터리 좀 잠깐 교체하고 나올게요. 잠깐만요. DS2BW, DS1MFC.
예, DS1MFC 유명산 DSBW. 아, 지금 신호 좋습니다.
배터리가 떨어져서 그렇구나. 그 배터리 팩, 그 AA 건전지가 그게 수명이 팍팍 떨어져 버리네. 지금 새거 교체하니까 지금 잡음이 이제 전혀 없거든요, 여기서도.
예, DS1MFC DSBW. 아, 지금 여기도 아주 깨끗하게, 아까보다도 깨끗하게 아주 잘 송신되고 있어요. 처음에는 좀 노이즈가 좀 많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노이즈가 없네요. DS1MFC DSBW.
예, 그러니까 그게 8개 들어가니까, 12점, 완충하면 14V, 13V 이상 나와야 되잖아. 근데 교신 PTT 몇 번 누르면 그냥 9V로 바로 그냥 떨어져 버려. 그러면은 수신도 이렇게 잘 안 되더라고요. 예, 지금 저도 잡음이 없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내 정크에 나도 이게 도착한 거 BW한테 줄 거, 그 변조회로 그 부품하고 LNB 도착했고, 그리고 그 수신부의 그 bias T 그거하고, 케이스는 내가 그 알루미늄 박스 2개 주문했으니까 그냥 내 거로 쓰면 돼요, 봐.
그래요? 아, 그 알리는 거 어디서 내가 아무리 찾아도 그 인터넷에 없던데. 어쨌든 저도 그 틴 박스라고 해가지고, 그 얇은 거 그냥 일반 그 예전에 보면은 뭐 약품 이런 데 있어. 그거예요, 그거. 주문을 두 개 했고, 또 하나 좀 약간 큰 거를 해가지고, 아, 지금 어제 도착해서 오늘 이렇게 풀어봤습니다. 아, 근데 그 구멍 뚫는 거, 그것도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은데, 뭐. 어쨌든 내일 그, 정크에 가면은, 그거 뭐, 이렇게 제가 가져갈 테니까 한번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도 그거는 그, 뭐 테스트를, 내일 뭐 가져가면 못하는 거죠, 오바?
그 <clears throat> 아날로그 바늘이 달린 전원부가 있어야 되는데.
전원부, 전원부는 뭐 어떤 걸 얘기하는 거지? 여기에, 그 9V 조그만 거, 그거 가져가면 되지 않나요?
아니, 암페어를 먹는지 안 먹는지 그걸 알 수 있는 그런 전원부가 필요하죠.
그래서 그거를 내가 그 테스트기 갖다가 그 연결, 직렬로 연결을 한번 눌러 그 전원을 한번 해봤더니 아주 미약하게 그 0.01 암페어 정도 있지, 0.001인가 이렇게 뜨더라고. 디지털이니까는 그 확실히 그건 모르겠어요. 그 아날로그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약간씩 그 움직임이 있어서 그게 이제 육안으로 이렇게 보기에도 좋은데 확인이 가능하고 하는 건데 디지털이다 보니까는 아마도 좀 그 오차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드네요. 일단 내일 그 가져갈 테니까 그거 한번 그 연결하는 부분, 물론 뭐 플러스 마이너스가 뭐 표시되어 있지만은 MFC님이 가지고 계신 거하고 내가 갖고 있는 거하고 한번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DS MFC 유명산, 여기 DSBW 원미산입니다.
예, DS2BW 원미산. <laughs> 여기 DS2B B랜다. DS1 MFC. 유명산 정상입니다. 옛날에 군대에서 귀국감도 세계 세계 당국감도 <laughs> 이랬는데 그 순서를 바꿔가지고 이등병 때 모르니까 막 하도 군기가 들어가지고 당국 귀국을 거꾸로 해가지고 엄청 깨지고 <laughs> 어짤 받고 했다. 아, 예, 가져와요. 나도 저기 네, 가져오고 다 가져와요. 나도 챙겨서 다 가져갈 테니까. 그리고 네, 그 비더블유 그 1.2기가 그 지금 사용하는 핸디도 한번 가져오시기 바랍니다. 이거 파워 좀 한번 같이 내 거하고 비교해서 체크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 내게 이게 출력이 잘 나가는지, 물론 지금 출력 나가는데 제 출력이 나가는지 안 나가는지 많이 다운됐을 것 같아. 그래서 한번 그거 어느 정도인지 그걸 한번 보려고요. 내 핸디도 챙겨오시기 바랍니다. 배터리는 없어도 돼요. 내 거로 이렇게 비교 검토하면 되니까. DS2BW, DS1MFC 유명산 정상.
네, DS MFC, DSBW. 그럼 나는 그 페리카날 안테나가 없어요. 전에 그 받은 것 같은데 그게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그 안테나는 안 가져가고 그냥 몸체만 내일 정크택시 가져가겠습니다. 그리고 그 배터리를 좀 용량 큰 거를 좀 가지고 다니라고. 나 같은 경우 지금 여기 7암페어짜리 납충전지가 있어요. 우리 그 차단기 쪽에 그 AIS 쪽에 쓰는 그 납축전지가 있는데, 그거를 교체하면은 이게 3년에 한 번씩 교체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 남는 게 있어가지고, 그 남는 게 아니라 이제 교체한 거를 또 어느 정도 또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가져와서 이제 그 나름대로 이제 그 충전해가지고 어디 뭐 산에 뭐 포탑을 가져갈 때 가지고 와서 쓰고 있습니다. 그 7암페어니까 상당히 오래 쓰죠. 그거 한번 그 납축전지를 인터넷에서 구하던지 아니면 또 유튜브 가면은 구할 수가 있으니까요. 구하셔가지고 그 산에 올라왔을 때 한번 같이 가져가면은 배터리 걱정 없이 한번 잘 무난히 쓸 것 같습니다. DS1MFC 유명사 DSW 오미선입니다.
예, DS2BW, DS1MFC, SWR power meter하고 더미 물려서 하는 거니까 helical 없어도 돼요. 예, 알았어요. 그 외부 배터리 매번 그래, 매번, 매번 그 준비해야지. 외부 배터리, 이게 AA 배터리 가지고는 안 되겠다. 맨날 느끼는데도, 이렇게 그냥 할 때마다 그냥 그 팩으로 그 싼 것도 아닌데, 7,000원인가 한 팩에 12개 들었는데, 그거 그냥 <laughs> 사가지고 가져오고 가져오고 또 오늘 한 팩 또 뜯었네. 다음에 꼭 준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근데 중계기 저기 가면은 그 싫어하는 사람, BW님 싫어하는 사람 있어요, 오바?
지금 배터리가 지금 다 됐는지 그 신호가 지금 뭐라고
예, DS2BW, DS1MFC.
DS4 MFC, DSW,
예, 다시 수평으로 이동 바랍니다. 다시, 수직, 그러니까 수직으로 이동, 아, 처음대로 수직으로 이동.
아, 지금 뭐 신호 안 좋아요?
아, 지금 들어와요. 들어오는데, 아까 수평으로 이동, 지금 수직이죠, 오바?
아, 수직이 아니라 지금 수평인데, 수평으로 하고 있어요, 수평으로.
예, 잠깐만요.
그럼 지금 내 신호는 어때요, 그러면?
아, 좋은데?
그럼 나도 지금 이제 수평으로 바꿨어요. 그럼 아까 내가 수평으로 바꿨을 때 비듬이 늦게 잡았구나. 수평, 같은 수평일 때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은? 지금은 괜찮죠, 봐?
예, 지금 수평, 같은 수평이니까는, 아, 뭐, 아까하고 뭐, 그렇게 별 차이 없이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거기에 한번 수직으로 한번 해봐요. 수직으로. 난 여기 수평으로 하려면 또 시간이 또 나가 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걸리니까는, 거기서 한번 수평, 수직을 한번, 그 마이크 한번 잡아봐요. 잠시.
예, 그 수직으로 바꾸라고 해서 지금 수직이에요, 오바, 수직. 수평에서 수직으로 다시 바꿨거든요. 그럼 BW님은 수평이란 얘기죠?
예, 지금 수직이, 아, 지금 수직을 하고 있으니까는 신호가 많이, 아, 지금 됐어요. 다시 수평으로 해주세요. 수평으로.
예. 다시 수평으로 바꿨거든요. 나도 수직일 때 방금 전에는 잡음이 많이, 신호는 들어오는데 알아들을 수는 있는데, 잡음이 많이 껴요. 지금 수평이에요, 오바.
예, 지금은 이제 신호 들어오는데, 약간, 신호가 좀 약간, 많이 좀 약해졌습니다. 아, DS1MFC의 유명산 DX입니다.
예, 아무튼 편파가 서로 맞아야 돼. 서로 맞으면 상관이 없어. 그리고 SSB는 수평이어야지 수직으로는 안 돼. 수평으로 이 지면하고 주고받고를 계속 해야 되니까 SSB가 DX가 가능한 건데. 예, 알았어요. 내 정크장에서 이렇게 뵙고, 아까 그 뭔 얘기냐면 중계기 가면 안 되냐고요, 오바.
뭐라고요?
아니, 중계기 한번 가보자고, 중계기.
아, 중계기, 예. 그 중계기, 저기 수평으로, 아, 그 안테나를 그 수직으로 바꿔서 중계기 쪽으로 갈게요. 좀 기다리세요.
예, 중계기 가면 수직으로 다시 바꿔야지. 수직으로 바꿔가지고 9028, 그리고 마이너스, 시프트 마이너스.
네.
Secure, secure, secure. 여기는 DS1 마이크 플로리다 차리 유명산 정상입니다. 주파수 502, 502에서 수신합니다.
입감 되시는 분 계십니까? 여기 DS1 MFC 유명산 정상 수신합니다.
6 Kilo 2 Foxtrot Juliet Juliet portable 운길산입니다. Over.
예, 6K2 폭스트로트 줄리엣 줄리엣 운길산이시라 하셨죠? 반갑습니다. 신호 59 들어오고 있습니다. 여기 DS1 MFC 유명산 정상입니다.
네, DS1 MFC 유명산. 여기는 6 Kilo 2 Foxtrot Juliet Juliet portable 운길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원님. 아, 이렇게 유명한 분을 뵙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신호는 59이고요. 이곳은 남양주 부근에 있는 운길산입니다. SOTA 운영 중에 있고요. 이곳 SOTA 넘버는 골프 골프 다시 052번 운길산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DS1 MFC 6K FJ over.
예, 6K2FJJ DS1 MFC 유명산 정상이고요. 예, 반갑습니다. 운길산이라 하셨죠? 신호 59. 막 제 핸디에 그 MHI 201인데 스피커가 막 찢어질 정도로 아주 강력하게 들어옵니다. 지금 또 출력을 낮췄어요. Low 출력으로, 핸디 low 출력을 낮춰가지고 뭐 큰 변화 없으리라 생각됩니다. 핸디, 예, 순수하게 helical 안테나로 이렇게 나가고 있습니다. 예, SOTA 운영 중이시죠? SOTA. 예, 수고가 많으십니다. 6K2 플로리다 줄리엣 줄리엣 운길산. 여기는 DS1 MFC MFC 유명산 정상입니다. Over.
네, DS1 MFC 유명산 6K FJJ 운길산입니다. 뭐 근거리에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그 유명산이 상당히 좀 높으니까 신호는 잘 들어옵니다. 저는 3소자 야기 자작한 안테나를 지금 현재 쓰고 있고요. 방향은 사이드입니다, 원님. 저는 지금 남쪽으로 방향이 맞춰져 있는데 이 사이드 신호인데도 아주 잘 들어옵니다. 송신 출력 10W 보내고 있습니다. DS1 MFC 6K FJ over.
예, 말씀 잘 들었고요. 아, 야기시군요. 여기 패러글라이딩하고 뭐 ATV 이렇게 하시는 분들 정면에 보이는데, 예, 날이 덥습니다. 예, 많은 분 만나 뵙고 또 안전하게 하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가까운 산이라서 뭐, 아주 잘 들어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죠. 6K2FJJ DS1 MFC입니다.
네, DS1 MFC 유명산 6K FJJ 운길산이었습니다. 원님 안전 산행하시고 더운데 물 많이 드십시오. 73.
예, 감사합니다.
예, 현 주파수 입감되시는 분 계십니까? 여기는 DS1 MFC 유명산 정상입니다. 수신합니다.
운길산 소타 운영국입니다. 주파수 144.960, 144960 수신합니다. 주파수에 수신되시는 분 계십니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기는 DS1 마이크 플로리다 찰리 유명산 정상입니다. 502, 주파수 502에서 수신합니다. 입감 되시는 분 계십니까? 여기 DS1 마이크 플로리다 찰리 유명산 정상 수신합니다. 입감 되시는 분 계십니까? DS1 MFC 유명산 수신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여기는 DS1 마이크 플로리다 찰리 유명산 정상입니다. 주파수 502, 502에서 수신합니다. 이동하신 분 계십니까? 여기 DS1 MFC 유명산 정상에서 수신합니다.